출애굽기의 말씀을 함께 나눈 우리 지난주에 우리는 억압과 침묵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멈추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함께 나눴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숨겨진 자리에서 조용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을 신실함으로 이뤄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남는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데 왜 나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 것 같을까? 분명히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변화는 더딜까? 하나님이 구원을 준비하신다고 하셨는데 왜 내 현실은 여전히 똑같을까? 하는 그런 질문이 남기도 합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는 없고 기도해도 응답이 더뎌 느껴지는 그러한 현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조용히 구원의 길을 시작하시는지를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2장은 하나님께서 침묵을 깨고 대단히 요란스러운 기적으로 구원을 이루시는 내용이 아닙니다. 오히려 절망의 강가에서 그 작은 갈대 상자를 띄워보내는 믿음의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가. 누군가는 그 장면을 체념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것을 믿음의 방주라고 말씀하세요. 노아의 방주에 쓰인 바로 그 단어가 테바거든요. 근데 오늘 그 단어를 성경은 똑같이 갈대 상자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모세의 어머니가 만든 이 작은 상자 위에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세요. 그리고 그 구원은 실수투성이인 모세의 열정, 그리고 40년의 광야의 침묵, 말없는 신음과 깊은 기다림을 지나서 하나님의 기억하심과 응답하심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가장 절망할 때 가장 가까이 내려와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혹 우리 안에 놓아버린 희망, 놓아버린 소망이 있다면 그것을 다시 붙잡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다시 그 작은 방주를 띄우는 은혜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첫 번째, 오늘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절망 속에서도 조용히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라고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2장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깊은 절망이 있어요.
그 절망 가운데 이스라엘의 한 가정이 하나님 앞에 결단을 합니다. 1절과 2절 말씀인데요. 우리 본문 1절과 2절 같이 읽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겉보기에는 평범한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결혼하고 아기를 낳고 돌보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그러나 이 시대의 지금 상황, 이 배경을 생각해 보면 이 평범함조차 기적 같은 일인 거죠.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어떻게 됐어요? 강물에 던져졌어요. 죽여야만 했습니다. 생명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명령받는 세상이었죠. 출산이 기쁨이 아니라 생존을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모는 아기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기가 오늘 본문에 어떻다고요? 잘생겼대요. 여러분, 어떤 아이가 잘생겼습니까? 남의 아이가 잘생겼어요? 아니요. 내 아이는 다 잘생겼어요. 내 아이는 다 잘생겼어요. 우리 어르신들이 손자, 손녀가 생기면 사진에 이 카톡 프로필이 바뀌잖아요. 예, 그리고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싶어 하세요. 근데 다 잘생겼죠. 예. 여러분, 여기 잘생겼다라고 쓰여진 히브리어 단어가 토브예요. 토브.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보시기에 좋았다. 토브. 그 단어를 오늘 성경은 의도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아이가 예쁘다, 잘생겼다, 객관적으로 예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아이 안에 정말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이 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서 무언가 하실 것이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모는 어떤 선택을 합니까? 목숨을 걸고 이 아이를 지키기로 결심하죠. 믿음이 없는 시대에 믿음으로 이 아이의 생명을 거둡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석 달이 지나요. 더 이상 이 남자아이의 울음소리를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때 절박한 마음으로 어머니가 이런 선택을 합니다. 3절 말씀인데요. 본문 3절입니다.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여러분, 여기서 앞서 설명드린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를 하나 만나는데요. 바로 이 갈대 상자라고 했을 때 이 상자라는 단어가 바로 구원의 방주에서 방주에 쓰인 테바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여러분, 이 아기를 담는 작은 상자와 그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에 방주를 만들었던 그 방주를 어떻게 비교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성경은 똑같은 단어, 테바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성경의 이 단어는 두 번밖에 사용되지 않았는데 바로 그것이 노아의 방주와 오늘 본문의 갈대 상자예요. 하나님은 심판하신 세상 가운데서 생명을 지키기 위해 노아의 방주로 그 생명을 구원하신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구원하시기 위해 이 갈대 상자를 사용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누가 보면 아이를 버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체념 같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이것은 필사적인 하나님을 향한 신뢰입니다. 오늘 본문은 의도적으로 모세의 부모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아요. 누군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냥 레위인 가족으로만 설명해요. 출애굽기 6장에 가면 족보가 나오는데 그 족보를 통해서 이 어머니의 이름이 요게벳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요게벳은 필사적인 마음으로 상자를 만들고 그리고 그 상자에 그 연결된 틈에 물이 찰까봐 그 틈을 역청으로 막고 아기를 거기에 눕히고 그리고 강가에 띄웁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오늘 우리 1부 때 우리 마지막에 불렀던 찬양이 있는데 그 찬양이 연결된 곡이 바로 이 장면을 가지고 만든 찬양이에요. 요게벳의 노래죠. 이 염평안 씨가 작사 작곡한 노래인데요. 이 가사가 이렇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여러분, 정말 요게벳의 마음을, 이 아이를 갈대 상자에 띄워서 보낼 수밖에 없는 그 어미의 심정을 이 찬양 가사가 담고 있어요. 이 엄마가 어떤 마음으로 이 아이를 이 상자에 넣어놓고 아이를 보냈을까요? 하나님, 제가 이 아이를 낳은 건 맞지만 하나님이 참 부모이십니다. 저는 이 아이를 책임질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이 아이를 책임질 수 있습니다. 그 가사 후렴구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양의 가사죠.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요게벳은 아이의 눈을 마지막으로 바라보고 그 작은 입술에 입을 맞추고 정처 없이 흘러가는 이 갈대 상자를 바라보면서 강가에 주저앉아서 울며 기도하지 않았겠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아이의 참 주인, 참 부모세요. 하나님께 이 아이를 맡깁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믿음 위에 일하셨습니다. 크고 강한 손이 아니라 흔들리는 손끝으로 지어진 그 작은 갈대 상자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놀라운 구원을 시작하셨어요. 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부분에 있어서 크라이막스는 조금 더 이후에 나타나요. 모세의 생명이 구원받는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 벌어집니다. 출애굽기 2장 6절인데요. 2장 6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여러분, 갈대 상자를 띄워 보냈어요. 본문에 보면 모세의 누이가 이 상자가 어디로 흘러가는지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그러니 당연히 쫓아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바로의 공주와 시녀들이 목욕하는 그곳까지 흘러간 거예요. 공주가 그 떠내려가는 갈대 상자를 보고 시녀를 시켜서 가져오라고 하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합니까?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한 번 더 본문 보여주실래요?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리고 뭐라고요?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겼대요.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겼대요. 여러분, 누구보다 이 히브리 남자아이를 죽이라는 명령을 잘 알고 있는 바로의 딸 공주죠. 압제와 억압의 중심에 있는 여인이에요. 근데 이 여인이 아이를 보고 불쌍히 여겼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라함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 단어가 헬라어로 번역되면 σπλαγχνίζομαι예요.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은 그 아픔, 그 연민, 그 긍휼. 바로의 딸의 그 마음, 이 측은히 여기는 것, 불쌍히 여기는 그것이, 그 마음이 모세를 살렸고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어가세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정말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할 때 정말 대단한 기적을 기대해요. 큰 법을 바꾸시거나 그런 모든 사람의 눈이 휘둥그레할 만한 그런 기적을 꿈꿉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여인의 조용한 눈물과 한 공주의 흔들리는 마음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 가세요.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통해서도 이런 일을 이루어 가세요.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공주가 아이를 본 거 우연 아니냐고. 그리고 애가 우는 아이 보면 측은히 여기는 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 여러분, 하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인간적인 연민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섭리로 이 구원을 이루어 갔어요. 죽음의 명령이 내려진 그 자리, 그 나라에 모든 길이 막혀 있어요. 아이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그 상황 속에서 바로의 연민을 사용하셔서, 바로의 딸의 연민을 사용하셔서 그 일을 이루어 가세요. 그 결과 요게벳은 아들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왕궁에서 교육을 받고 훗날 하나님의 구원자가 될 준비를 하게 되죠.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데 이 본문을 설명 되게 재밌는 얘기 하시더라고요. 요게벳은 처음으로 애 키우면서 돈 받은, 자기 아이 키우면서 돈 받은 분이라고. 예, 젖 먹이면서 돈 받고, 예, 기저귀 가면서 돈 받고, 자기 애 키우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상황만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판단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 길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가장 불가능해 보이는 자리에서 조용히 그 구원의 길을 열고 계세요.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세요. 믿음의 눈으로 토부를 발견하고 믿음의 손으로 테바를 지어서 오늘도 하나님께 그 결과를 맡겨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은 실패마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보라고 말씀하세요. 시간이 흘러서 모세가 장성했습니다. 왕궁에서 애굽의 교육을 받았고 세상의 중심에서 모든 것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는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 11절과 12절에 이런 사건이 기록되죠. 11절, 12절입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여러분, 모세는 형제들의 고통, 그 히브리 노예들의 고통을 보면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리고 애굽 사람들이 그들을 함부로 하는 것에 그 불의에 화가 났어요. 여러분, 이 지점까지는 얼마나 귀한 태도입니까? 그러나 문제는 방법이었어요. 모세는 사람의 눈치를 살핀 후에 그 자신의 동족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는 그 사람을 쳐서 죽이고 모래 속에 감춰버립니다. 그는 의로웠지만 성급했고 진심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은 묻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상상력을 발휘해 보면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죠. 하나님 나를 부르신 게 맞다면 지금 이때를 위해서 나를 준비하신 거 아닐까? 내가 나서야 한다. 이제는 내가 뭔가 보여줘야 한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아직 때는 아니었죠. 하나님은 당신의 구원을 인간의 혈기나 이런 방법으로 이루어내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것이 모세의 모습만이 아니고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 앞에 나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왜 재탕 삼탕 그 실패했던 방법을 반복할까? 그런 묵상을 하게 됐어요. 왜 지난번에도 실패했던 내 방식으로 또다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까? 기도하고 맡긴다고 고백하면서도 왜 다시 내 방식, 왜 내 열심, 내 판단으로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려고 할까? 왜 그럴까요? 그 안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지 못하는 불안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안 움직이면 하나님도 늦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든 해결해야 할 만할 것 같아서. 그 마음이 결국 우리로 하여금 혈기의 방법, 실패했던 방법을 다시 반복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작된 일은 결국 결과도 예전 같거나 더 아프게 되죠. 하나님은 우리가 무너지기를 바라지 않으세요. 그러나 때로는 그 실패 속에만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다음날 모세는 다시 일하는 그 현장으로 나갑니다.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들끼리 싸우는 모습을 보죠. 거기서 이제 모세가 또 나서요. 우리 14절 말씀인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여러분, 모세가 너무 놀랐어요. 사람들이 나의 이런 행동을 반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인정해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도리어 누가 너를 우리의 재판관으로 세웠느냐, 인정하지 않아요. 거절해요. 뿐만 아니라 자신이 저지른 그 악한 행동을 기억하고 그것을 말로 내뱉어요. 살인자라고 알리는 거죠. 다시 한번 우린 여기서 중요한 진리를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열심만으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좋은 의도, 우리의 재능, 그리고 우리가 올라온 어떤 그 포지션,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타이밍과 부르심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제 부끄러웠던 모습이 너무 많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선한 열심을 내면 그것이 공동체의 유익이 되고 상대방도 유익이 된다고 생각했던 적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고 불편해하고 혹은 다른 어떤 반응을 보이면 너무너무 괴롭더라고요. 왜요? 저는 좋은 의도였으니까. 저는 선한 열심이었으니까.
성경을 다시 돌아가서 모세는 아직 하나님께 임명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는 준비된 줄 알았지만 하나님은 아직 아니다 말씀하고 계세요. 모세의 살인은 발각되고 바로는 그를 죽이려 합니다. 모세는 애굽을 떠나서 도망자가 되죠. 하루아침에 그는 왕자의 지위에서 미디안 광야의 나그네가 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실패죠. 모든 것을 잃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도망을 모세를 빚는 광야 학교로 바꾸세요. 그가 배운 권력의 방식은 부서지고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의식은 깎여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는 순종의 자세를 이 광야에서 배웁니다. 하나님은 실패의 자리에서 우리를 다시 만드십니다. 성도에게 실패는 끝이 아니라 연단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혹 여러분 가운데 지금 그 실패의 뒷자리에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 모세를 믿음의 눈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실패를 통해서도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실패를 연단으로 바꾸시고 광야를 사명의 훈련장으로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번에도 제가 또 제 방식으로 했습니다. 주님, 당신의 손 아래 들어가겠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를 광야를 의미 있는 시간으로 바꿔놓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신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기억하심을 보라고 말씀하세요. 모세는 바로의 칼을 피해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쳤죠. 이제 그는 왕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낯선 땅의 한 나그네에 불과하죠. 그런데 그곳에서 오늘 성경에 보면 모세가 또 한 번의 이 정의로운 행동을 해요. 의로운 행동을 합니다. 이번에는 폭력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이죠. 이드로의 딸들이 목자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보고 모세는 그들을 도와서 물을 마시게 도와줍니다. 이제 모세의 모습을 보면 그의 정의감은 충동적이지 않고 조용하고 절제되어 있습니다. 광야는 그렇게 사람을 깎아내고 그리고 그 사람을 빚어가는 용광로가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후의 성경을 보면 모세가 십보라와 결혼하고 아이를 낳죠. 그 아이의 이름을, 첫 아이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짓습니다. 게르솜이라는 뜻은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그 의미거든요. 이 이름 속에는 그의 외로움도 담겨 있고 체념도 담겨 있고 그리고 낮아짐도 담겨 있습니다. 40년 왕궁의 영광은 이제 기억 속에 희미해지고 있죠. 그는 이름 없는 목자가 되어서 양을 돌보며 살아갑니다. 그에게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의미 없어 보이는 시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간을 그렇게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양을 돌보는 시간에 그는 인내를 배웠습니다. 광야의 길을 걸으며 훗날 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의 여정을 익히게 하셨어요. 무너진 자아 속에서 그는 더 이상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만나기 위해서 내려오기 전에 모세가 먼저 내려가게 하셨어요. 낮아지게 하셨어요. 자신의 확신에서 내려오고 혈기에서 내려오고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의식에서 그를 내려오게 하셨어요. 그 낮아짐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담는 그릇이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설교하면서 종종 제 이야기를 하지만 저도 이런 아주 긴 광야의 시간 같은 시간을 보낸 때가 있었습니다. 기도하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것 같고 열심히 하는데 그 열심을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고, 그래서 제 마음속에서 하나님 정말 저를 부르신 게 맞나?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게 맞나? 하는 그런 묻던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 돌아보면 하나님은 조용히 제 마음을, 제 높아진 마음을 깨뜨리셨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는 법을 가르쳐 주신 시간이셨어요. 오늘 모세를 훈련시키시는 그 광야 학교가 저희 모두에게도 다 있는 줄 믿습니다. 혹 여러분 가운데 지금 그 광야를 지나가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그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닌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조용히 빚어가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다시 본문 애굽으로 본문으로 와볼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애굽의 현장으로 본문의 결론은 다시 옮겨지고 있어요. 이제 애굽 왕이 죽었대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백성의 고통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더 깊어지고 있어요. 23절입니다. 우리 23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아멘. 오늘 본문에 사용된 이 부르짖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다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짝하거든요. 이것은 한숨이나 탄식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깊은 이 고통 속에서 정말 우리 속에서부터 끓어오르는 정말 그 탄식이에요. 그 외침을 짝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신음을 들으셨어요. 그래서 24절, 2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여러분, 이 짧은 두 절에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일하심이 네 가지의 동사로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들으셨대요. 샤마라는 히브리어거든요. 하나님 들으신대요. 두 번째는 하나님 기억하신대요. 자카르라는 단어입니다. 내가 기억하고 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보고 계신대요. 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하나님 아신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야다. 여러분, 지금 무엇을 말씀하고 있어요? 너무 밤은 깊어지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의 고통은 끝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조용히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모세를 통해서, 그리고 실패한 모세를 통해서 준비하고 계셨고, 지금 하나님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간섭으로 그들을 도우실 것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혹 여러분 가운데 그렇게 오랫동안 기도했는데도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은 것 같다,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 출애굽기 2장 24절 25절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고 계세요? 들으세요. 샤마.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세요. 자카르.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계세요. 라. 하나님은 우리를 아십니다. 야다. 사랑하는 여러분, 출애굽기 2장은 절망의 끝처럼 보여요. 끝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나 사실은 희망의 입구입니다. 백성의 신음은 하늘에 닿았고 모세는 광야에서 다듬어지고 있고 하나님은 그 언약을 기억하세요. 이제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직접적으로 일하시기를 준비를 마치셨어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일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절망 속에서도 조용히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상황만 보시지 않으시길 바라요. 귀에 들리는 사람들의 이야기만 여러분의 귀에 크게 들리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일하심 속에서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토브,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시길 바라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토브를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테바, 믿음으로 방주를 띄워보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를 도구로 사용하세요. 우리의 어리석음과 우리의 미련함이고 우리의 치우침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세요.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보시고 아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우리 찬양으로 고백하며 나가길 원합니다.